사백구 번에 평행선 부분의 제일 대표적인 유형 중에 하나예요. 평행선 부분의 제일 대표적인 유형, 꺾어진 선입니다. 꺾어진 선. 이 꺾어진 선 어떻게 문제 푸는지 잘 봐. 일단 교과서, 그 다음 학교 선생님, 그 다음 학원 선생님, 이비에스 이런 사람들이 알려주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요령이에요. 꺾어지는 부분이 있죠. 한 개만 한 개, 두 개면 두 개, 세 개면 세 개. 꺾어지는 지점을 지나는 L과 M하고 평행한 직선을 긋습니다. 평행한 직선을 그어요. 됐어요? 그럼 봅시다. 얘가 이십사 도지?
네.
얘 몇 도야?
이십사 도,
이십사 도죠. 얘 몇 도야?
육십 도,
육십 도죠. X 몇 도입니까? 팔십사 도죠.
팔십사 도.
꺾어진 부분에다가 평행선을 그어요. 그래서 내가 알려주는 요령은 뭐냐? 요렇게 요렇게 가운데를 물어본다면 위에서부터 한쪽으로 쭉 가도 돼. 상관은 없거든. 한쪽으로 쭉 가도 상관없는데 위에서 내려오고 밑에서 올라오시라. 내가 말하는 건 무슨 말인가요? 밑에 거 잠깐 볼게요. 꺾어진 부분이 있죠? 꺾어진 부분을 지나는 L과 M과 평행한 직선을 갖다 그리라고. 되니 안 되니? 그 다음에 얘 X의 각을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 한쪽으로만 내려간다면 어떻게 내려가느냐? 샥, 샥, 샥. 얘가 뭐예요? 엑스 마이너스 십오죠.
마이너스 십오.
그렇다면 전체가 이엑스인데 얘가 엑스 마이너스 십오라는 것은 얘는 몇 도라는 거냐? 이엑스에서 엑스 마이너스 십오를 빼줘야 합니다. 그래서 x 플러스 십오가 됩니다. 그러면 다시 샥, 샥, 샥. 얘가 엇각이죠. 그럼 얘가 x 플러스 십오로 똑같다라는 것은 얘네 둘이 더하면 몇 도? 백팔십 도 나온다. 이게 한쪽으로만 가는 경우예요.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? 근데 한쪽으로만 가지 않고 밑에서 올라오든 위에서 내려오든 한쪽으로만 가지 않고 나는 양 사이드에서 위에선 어떻게 내려오고 밑에선 올라오라 라고 한다면 이렇게 그려볼 수 있다는 거예요. 평행선 긋고요. 샥샥샥. 얘 몇 도예요? 엑스 마이너스 십오. 그 다음 에브리바디. 얘 백 도지? 얘 몇 도야? 얘 백 도지? 이해 가냐 안 가니?
아요.
이해 갔어? 그러면 Z 어떻게 Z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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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Z지?
네.
각 백 도를 이루는 Z. 이해 가냐 안 가냐?
네.
여기가 몇 도야?
백
여기 백 도 나오겠지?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?
봤어요.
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? 그 다음 얘 백 도니까 여기 엑스 마이너스 십오였지?
네.
여기가 잠깐만 이거 어떻게 봐야 돼? 백 도.
여기 몇 도냐? 아, 너무 쉽네요. 백 도니까 여기, 여기 팔십 도잖아. 얘가 아니야, 그냥 백팔십 도니까 팔십 도잖아. 그럼 엑스 마이너스 십오랑 팔십이랑 더 뭐가 나와야 돼? 이엑스가 나와야 돼. 이해가 안 가?
아이.
이해가? 이렇게 문제를 풀어도 된다. 무슨 말인지 알겠어?